안녕하세요.
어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, 촬영 왔네. 아,
아, 오늘 제가 선물을 준비했어요.
아 그래요? 나도 준비했는데?
어. 아, 그거 저 주시는 거예요?
아니, 가방은 내 거지.
저는 이거 이렇게 선물입니다, 여러분.
아, 진짜?
짠. 여러분, 겨울입니다.
아, 겨울이라서 저희가 오늘 또 겨울 분위기 내려고.
연말이라서. 네, 일부러 패딩 <laughs> 입고.
안녕하세요.
보라보라입니다.
미정입니다. 패딩을 한번, 네.
겨울에 이제 크리스마스도 앞두고 있고 연말에 <laughs> 연말에 선물하기 좋은 책을 들고 왔습니다.
Jingle bell. 네. 어, 사실 책 선물 하세요? 연말에?
하죠. 네.
아, 진짜?
연말에 친구들하고 이제 송년회나 이런 거 기획해가지고 같이 이제 막 그 롤링페이퍼 같은 것도 돌리고 책도 선물하고 어, 마니또도 하고.
음. 아, 그 뭐지? 마, 마, 마니또?
근데 올해는 조금 하기가 쉽지 않아요. 이제 단체 모임이나 이런 걸 지금 지양하다 보니까.
음.
네, 저는 진짜 매년 했었어요.
아, 진짜요?
막 버킷리스트 같이 써서 이렇게 서로 돌려보고 읽고 이런.
아, 무슨 청춘 영화의 주인공 같은 느낌인데?
그냥, 그냥 너무 사람 인원 많지 않아도 한 열 명만 모여도 그런 거 하면 되게 재밌겠더라고요.
아, 열 명이나 모일 수 있는 친구가 있어요. 아, 우리 보라보나님 진짜 인싸.
인싸.
아, 진짜 부럽다.
저는 근데 나중에 이제 가족이 되면은 대가족이 되면 이제 친, 아이들 앉혀놓고 이렇게 같이 그런 거 하는 시간 가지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
음. 아, 나중에 한번 애 낳아봐요.
엄마랑 아빠랑 친구처럼.
제가 이제 우리 보라보라님께 드리고 싶은 책 선물은 바로 이 책이에요.
네. 아, 고양이에게 물어봐. 어, 저 고양이 좋아하는데.
아, 진짜요?
어떻게 하셨어요?
어, 저도 고양이 좋아해가지고 요즘에 고양이 한 마리 키울까 말까 키울까 말까 고민하는데 털이 그렇게 많이 나온다면서요?
네. 키우세요. 안 나와요. 쇼, 숏헤어. 숏헤어라는 고양이 종이 있습니다.
아, 그래? 나 근데 숏보다 좀 긴 애가 좋던데.
코리아. 그럼 감수하셔야죠.
아, 그래요?
털이 많이 나오긴 해요. 털이 많이 빠지는데 아예 털 없는 그 스핑크스 고양이도 있잖아요.
음. 아, 나 걔는 아, 패스. 하여튼 오늘 이제 제가 보라보라님께 이게 드리고 싶은 책 선물은 고양이에게 물어봐라는 아주 귀여운 책인데요.
어, 너무 좋다. 네.
이 책은 이제 약간 그런 책이에요. 물어보사 이런 거 하면 마지막에 약간 솔루션 주면서 책 딱 펼쳐가지고 맞나?
아,
제대로 안 봐서 모르겠네.
저도 안 봐가지고.
아, 하여튼 이
그런 해설, 해, 해답의 책인가? 해결의 책.
어, 해답의 책 약간 그런 느낌 있잖아요.
해결의 책.
약간 그런 책이에요.
응.
그래서 예를 들어서 아, 오늘 점심을 먹을까 말까 고양이에게 한번 물어봐야지 하면 아, 그렇지.
아, 당연히 먹어야지 그런 걸 물어봐요. <laughs> 한번, 한번 근데 물어나 봅시다.
한번 물어나 볼까요? 그러면 이제 이걸 딱 펼치면 손톱 있지? 그걸 드러내야지.
아,
이런 식의 해답의 책 같은 그런 책이에요. 요즘 제일 고민이 뭐예요?
네. 저는,
제가 오늘 한 특별히 당신의 고민 세 가지를 해결해 드릴게요.
어,
고민 고민하지 마.
아, 왜 고민이 없어?
유고걸.
아, 이번 주말에 뭘 해야 될까요?
음. 이번 주말에 그럼 우리 고양이에게 제가 한번 물어볼게요. Do you know 주말 <laughs> 딱 맞네.
주말? 어? 어? 뭐지 이거?
이겨낼 자신이 없다면 그냥 자.
오, 자겠습니다.
어, 이번 주말은 네, 그, 어, 제, 제 고민 한번 물어볼게요.
주말을 이겨낼 자신이 없어요. 네.
부자가 되고 싶어.
아, 아 이런 거 할 걸.
음, 하나, 둘, 셋. 말했잖아. 불안해 할 것 없다고. 나도 겁먹은 게 아니라니까. 패스.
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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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패스.
더 깊게, 깊게 파봐. 나는 그냥 부자가 되고 싶어 했지만, 이제 고양이는 네가 할 수 있는 것들을 더 노력해서 너만의 강점을 만들어서 유튜브 채널을 만들어봐.
더. 음.
기승전 어, 딱 정도.
답정너 이미 머릿속에.
참 고양이가 매력적인 동물 같아요. 그러니까 이제 이 책은 그런 고양이들의 습관이나 습성들을 어, 고양이 시점에서 이제 하는 거지.
맞아요, 맞아요. 고양이의 시점에서 해결책을
마지막 하나 우리 피디님 뭐 없어요?
저 할래요.
어.
나 다이어트 하고 싶어.
다이어트 하나, 둘, 셋. 그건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. 더 이상 묻지 마.
어, 아, 그쵸. 다이어트는 중요하지 않죠.
어. 하여튼 이 책은 선물하기 괜찮습니다. 이 양장에다가 이 그림도 예쁘고, 그리고 이제 막 책에 약간 부담 있는 사람들 있잖아요.
네. 음, 너무 갖고 싶은 책이네요, 보자마자.
그런 사람들한테 야, 부담 갖지 말고 한번 봐.
저 같으면은 고양이 좋아하는 썸녀한테 선물할 것 같아요.
아우, 썸세포가 죽은 지 이미 오래돼가지고.
네.
응.
다음 제가 선물하기 좋은 책으로 들고 온 책은, 어, 이 책이 무슨 책인지 아세요?
어, 나미야 잡화점의 기적이네.
네, 여러분이 아는 그 표지가 이렇게 달라졌어요. 딱 이제 지금 연말에 선물을 하시라고 출판사에서 이렇게 백 세 기념 에디션으로 <laughs> 백 세 기념 에디션.
백세?
오랜 기간 동안 베스트셀러.
음.
이 책이 나온 지가 벌써 지금 한 십 년 정도 됐나요? 제가 알기로는.
저 꽤 오래됐죠.
네. 그래서 처음에 살 때 보면은 이 상태로 사실 수가 있는데 이제 여기다가 네, 미정아, 올 한 해도 나에게 뭐 자비를 베풀어 주셔서 <laughs> 감사합니다.
아, 그럼 여기에 이제 메시지 좀 쓰면 되겠다. 시타르타인가?
이제 이렇게 딱 덮어서 여기 우표랑 보내는 사람 받는 사람이 있어요.
아, 그게 이거구나.
네, 안에 또 이렇게 디아이와이 할 수 있는 키트, 스티커 키트가 들어있는데요.
음.
우표 스티커를 여기다 붙이고 또 소포처럼 지금 저희한테는 없지만 이제 노끈 같은 걸로 이렇게 묶어가지고 딱 하면은 진짜 완벽한 선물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
아.
또 이거 이렇게 겉에 표지를 벗기면 안에 이렇게 또 예쁜 표지가.
어, 원래 표지랑 비슷한데 색감이 좀 바뀌었다.
네, 원래는 약간 좀 이제 파란색, 네, 밤이었는데 나미야 잡화점의 기적은 거의 뭐 열에 한 아홉 명은 읽어보지 않았나요?
어두운 밤, 밤이잖아요. 밤 버전인데 이건 봄이네. 이거 보셨어요?
아니요. 전 열에 한 명이라.
어, 저도 아니, 저도 안 읽어봤는데 그래서 저한테 선물 주시면 가져오신 거예요.
<laughs> 맞아요.
아,
예. 그리고 또 한 가지 재밌는 게 있는데 지금 이 나미야 잡화점의 기적을 읽어보시면 고민을 편지 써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답장을 해주잖아요.
맞아요.
직접 여러분들이 나미야 잡화점의 기적처럼 어, 온기 우체통이라고 지금 교보문고 매장이 있거든요. 거기다가 고민을 쓰셔가지고 편지를 넣어요. 그러면은 사 주 안에 여러분들한테 답장이 갈 겁니다.
아, 진짜요?
네, 진짜로. 거짓말 같죠, 여러분? 근데 진짜예요. 아마 내년 이월까지, 일월 말까지, 이월 전까지, 일월 말까지 우체통을 운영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, 고양이한테 물어봐도 뭔가, 아, 이거 좀, 뭐 답장이 이래, 성에 안 차, 이런 분들은 옹기 우체통에 물어보시면 됩니다.
음. 아, 갑자기 내 책이 폄하된 느낌인데?
네, 고양이한테 물어보는 건 이제 바로바로 답장을 해주지만, 여러분 요새 서로 이제 접촉하면서 이렇게 대화를 주고받기가 좀 어려운 시대잖아요. 그런 시대에 오히려 이제 편지로 보내면 답장을 해주실 겁니다.
나미야 잡화점이라는 책이 오랫동안 사랑 많이 받았잖아요.
네. 네.
그만큼 이제 검증된 책이니까 아, 이 책은 안 읽어봤겠지 하시는 분께 선물하면 음, 좋을 것 같아요.
네. 아유, 맞아요.
이게 책이 그리고 두꺼워서 선물하는 느낌도 나요.
음. 예, 너무 좀 예쁘게 나와가지고 읽어봤어도 갖고 싶어요.
맞아요. 참.
여러분이라면 어떤 고민 상담을 하시겠습니까?
저한테 선물 주시는 거니까 제가 잘 읽어보겠습니다.
네. <laughs> 네, 그리고 한번 꼭 고민을 옹기우체통에 넣어보시길 바랍니다.
네.
마지막으로 소개할 책은 광화문에서 읽다, 거닐다, 느끼다 라는 책입니다.
아, 이 책 그 책이네요.
광화문에서 맞아요.
교보문고에서 나온 책.
<laughs> 저희가 교보문고에서 나온 책이라서 홍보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.
솔직히 제가 이제 서울에 사니까 다른 지역은 솔직히 모르겠는데 서울에 이제 그 종로 광화문 교보문고 교보생명 빌딩에 가면 그 현판이 걸려 있어요.
네. 네. 음. 아, 네. 네, 광화문 글판 크게 걸려있죠.
음, 음, 광화문 글판이 크게 걸려 있는데 그게 계절이 바뀔 때마다 한 번씩 그 이제 글판이 바뀌어가지고 우리들한테 이제 가장 어울리는 계절에 어울리는 걸 메시지를 주고 있는데 한 번씩 이제 우리들한테 굉장한 울림을 주는 글들이 있었잖아요.
네. 네. 맞아요. 그게 맞아요.
음,
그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광화문에 뭐 일 년에 매, 매번 가지는 않아도 일 년에 한 서너 번은 가시지 않을까요? 서울 사는 사람이라면?
음,
건물이 크다 보니까 글판이 크게 보여요. 근데 정말 우연히 이렇게 쓱 지나가다 봤는데 와닿는 때가 있었어요.
음.
그 글이. 그런 경험 한 번쯤 다들 있지 않으신가요?
그럼 저는 기억나는 게 자세히 보아야 뭐 어쩌고 어, 그 있나?
아, 제일 유명하기도 하고. 네, 있어요. 네. 이천십이 년 봄에
음, 맞아요. 이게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. 그래 보아야 사랑스럽다. 너도 그렇다.
오래 보아야 사랑스러운 그
아, 어, 그래.
그래, 그래.
보아야 사랑스럽다. 네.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.
그 문구는 진짜 인상적이었던 것 같아요.
어, 맞아요. 저도 기억에 남아요.
응. 글판에 또 선정하는 거를 사람들이 이렇게 응모를 할 수가 있는 거 아세요?
어, 진짜요?
네, 문화선정위원회가 있어요. 이게 교보문고는 아니고
그러면, 그러면 미정아 사랑 이런 것도 될 수 있는 건가?
탈락.
아, 탈락.
최근에는 그 지금 방탄소년단의 런런런 노래 가사가 또 올려져 있어가지고 그 본 기억이 나요, 이 곡.
네. 광화문 글판에 꼭 시만 올라가는 건 아닌가 봐요.
음.
근데 이 책은 어떤 책이냐면은 그 광화문 글판이 삼십 년간 운영됐다고 해요.
아.
정말 삼십 년 동안 한 사람, 인-, 되게 많은 변화가 있었지만 광화문 그 빌딩의 그 자리에는 항상 글판이 위로를 주고 있었다고 합니다.
그러니까 이 책은 그 광화문 글판이 어떤 의미를 담았는지 글귀에 이제 작가님?
네. 네, 작가님들의.
음, 작가님이 이제 뭐 말씀해 주신 것도 있고 어떤 의미를 담고 있는지 설명해 주는 그런 책이죠.
네. 시가 대부분이긴 해요. 시도 있는데 그 많은 시들 중에서 좀 의미 있는 문구들이 있고요.
책 자체가 참 예뻐요.
네, 그리고 한 번쯤 그, 그런 글귀에서 이제 위로를 받으신 분, 적이 있다면 또 내가 위로해주고 싶은 사람한테 이 책을 이렇게 슬쩍 건네면
음, 음, 음. 네. 그 가격도 적당하고 책도 예쁘고, 아까 이제 제가 서두에 이야기한 것처럼 책 여기에다가 메시지 하나 쓰는 거예요.
네. 음.
보라 보라 이천이십 년 한 해 동안 고생 많이 했다. 이천이십일 년에는 우리 함께 더 십만 구독자를 향해서 실버 버튼 향해서 달려가 보자.
<laughs> 네.
어, 그렇게 해서 선물해주면 그냥 의미 있는 책이 될 거예요.
음. 네.
책 자체가 막 무겁고 뭐 여러 가지 막 생각하게끔 만들고 이런 책이라기보다는 그냥 따뜻한 마음을 전해주는 그런 책이다 보니까.
네. 네. 가끔 이제 위로가 받고 싶고 조금 힐링이 필요할 때 한 번씩 이렇게 들춰보면은 그때 이런 글이 있었구나 이런 기분을 다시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
음. 음. 사실 지금 서점에 가면 선물하기 좋은 책들이 이제 많이 나와 있어요.
네.
음, 사실 이제 예전에는 선-, 책 선물을 많이 했다고 하는데, 근데 요즘에는 이제 책 선물을 조금 안 하는 추세긴 한데, 사람들이 책을 안 보니까, 음, 음, 그럴수록 이제 책을, 뭐 책에 의미 부여를 한다기보다는 책 자체가 이제 서로 고민 없이 받아도 좋은 그런 선물이다 보니까 저희가 소개한 책뿐만 아니라 지금 한번 서점에 가보시면 선물할 만한 좋은 책들이 있으니까,
네. 어, 왜일까요? 안타깝네요. 음, 그럴수록 더 선물해야 되지 않을까요? 네. 네, 연말에. 네. 네, 연말에는 의미 있는 사람한테 조금 의미 있는 책을 선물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
음. 하여튼 우리 이제 책 선물하는 그런 캠페인 한번 해보겠습니다.
네.
예, 오늘은 저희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